안녕하세요. 저는 빵이,
저는 아니에요. 저는 사슬에 묶여.
사슴이?
사슬.
여러분, 제 태블릿이 잘 안 좋아서 렉 걸릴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려요.
밤이는 내 아니지요. 아, 당겨버리네.
응?
우와, 소리 너무 예쁜데? 빨리 먹으실 수 있을까요?
안 있을까요?
아!
당기면서 죽었어. 아, 소리 되게 좀 경쾌하다. 어? 야! 왜 떨어져! 당기기를 눌렀어야지.
아니, 소리가 왜 떨어져? 야!
야!
야, 너무 늦게 들어와서. 야, 저희 싸울 것 같아요.
아이, 우리 싸우지 말자.
싸우자.
뭐라고 하시냐? 우리 주제 하나 정하자. 싸우지 않기.
오케이.
협동심을, 야, 천천히 가, 천천히. 야, 벌써부터 싸울 것 같아.
하나.
후이쇼! 요이! 요이! 후이쇼! 요이! 요이! 어. 당겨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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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줘! 어, 됐어! 됐다.
아직 밀리지 않고요.
응. 맥이 풀리는 적이 없어. 왜? 너 알아? 어! 어? 밤빵이? 나 밤이자매 팬이야. 마라탕 먹고 싶다. 못 먹어, 나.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했잖아. 뭐라고?
어제 같이 라면 먹지 않았니? 빵이야?
라면? 그게 뭐야? 난 그런 거 먹은 적이 없는데? 그냥 또 떨어졌는데?
아, 컵라면 먹네.
뭐?
나 무겁잖아.
아니야.
야, 너 무거워. 내 화면을 보면 너가 사다리에서 못 올라오고 있어.
너 떨어져, 그냥. 그치. 떨어져서 가는 거야.
아니, 떨어져서 그만해. 아니, 왜 가라고, 가려고 땅에 넣어주면 뒤로 가면 안
아, 잠깐만. 됐어, 됐어. 어, 이제 다 된 건가? 아닌데, 우리 14%인데, 이제. 점! 점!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점! 잠깐만, 잠깐만. 네! 네! 와! 내가 점프하니까 너가 좀 더 잘 올라와지는 거야?
밑에서 끌어당겨, 밑에서 끌어당겨.
우리 여기서 그냥 끊을래? 바이바이. 우리 점점 떨어지고 있어. 수직 낙하! 바이! 깜빠. 깜빠. 아, 잠깐만. 여기서 깜빠 하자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깜빠. 하나, 둘, 셋, 깜빠.